이엘이는 아가예요. 이엘이 어린이집 가서 혼자 먹지.
응.
집에선 아빠가 먹여주고.
응.
이거 혼자 먹는 게 맛있어.
아빠가 맨날 준 거 좋아도.
바보.
바보.
사는 바보.
여기 할아버지 바보, 삼촌 바보, 할머니 바보, 아빠 바보.
아. 이엘이한테 모두 모두 바보예요.
딸 바보, 조카 바보, 손주 바보.
손녀딸 바보.
아, 하나만 해.
좋아요. 좋아요. 이엘이가 예뻐요.
얘를 다 좋아하는 바보. 얘를 다 좋아해.
얘는 맨날 이엘이가 보고 싶대.
이엘이가 예뻐요.
이랑이는 안 보고.
알아들었어요?
뭐라고?
집에, 아기 집에 뭔가 이거 집에 가?
이제 갈 거야.
꼭 가면
이거 놓고 가? 이거 놓고 가?
치카 놓고 가.
치카 치카.
치카치카는 놓고 가라고. 그건 우리 집에 있는 거니까. 우리 집 재산이니까.
아, 삼촌은.
짜장면 두고 가.
삼촌도 놓고 가. <laughs> 할머니는?
할머니는?
엄마는 데리고 갈 거야.
아, 할머니는 데리고 가?